안녕하세요. 안성 토지 전문 원삼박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안성시 대덕면 삼한리에 다녀왔습니다. 올해 개통 예정인 세종포천 고속도로 수혜지로 사 차선으로 확장된 보개 원삼로에서 바로 연결되는 이 차선 도로에 오십 미터가량 접해 있어서 가시성에 아주 뛰어난 매물입니다. 평지와 다름없지만 지목이 임야라서 거래에 제약이 전혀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용도는 생산관리, 지목은 임야, 면적은 천사백칠십오 제곱미터, 약 사백사십육 평, 평당 가격은 백십만 원, 매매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. 입지가 좋아서 투자 가치가 높고 다양한 용도로 개발 가능한 토지입니다. 궁금하신 점 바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